이 청년 사업단을 또 목사님이 하시더라고요. 이 청년 사업단의 사업은 정말로 중요한 것이 지금의 대한민국이 <clears throat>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들이 직장을 얻기가 어렵잖아요. 예, 그건 뭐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<clears throat> 전반적으로 지금 어렵단 말이죠. 그랬을 경우에 이 이 세대를 키워야 될 것이다. 지금 이제 전광훈 목사님 세대, 또 다음 세대, 그 다음 세대인데 사람을 키우지 않고서는요, 모든 제도가 계속 영속적으로 유지될 수가 없는 것이에요. 사람을 키워야 된단 말이죠. 그럴 경우에 목사님께서는 그 청년 사업단을 이 국가가 해야 될 일인데 목사님 계획이 지금 일 기를 하고 또 이 기는 뭐 천이백 명, 또 뭐 만 이천 명, 아, 천이백 명에 만 이천 명인가 십이만 명인가, 우리 목사님 하도 스케일이 크셔가지고 내가 몇 만인지 모르겠어요. 그러나 하여튼 엄청난 숫자를 놓고 한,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면서 청년 사업단을 통해 가지고 청년들에게 믿음도 불어넣어주고 그다음에 성경적 세계관도 확신시켜주고 또 일꾼으로 만들어서 대한민국에도 역군이 되고 또 예수 한국의 그, 어, 전광훈 목사님의 계획에 함께 동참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이런 프로그램을 만드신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그 이 목사님의 그 계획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고 또 그것이 여러분 개인에게 엄청난 유익을 주는 일이에요. 그렇죠? 사람은 자기한테 유익이 되지 않으면 일을 잘 안 합니다. 근데 여러분에게도 엄청난 유익을 주는 일이란 말이죠. 그렇다면 이 사업에 여러분이 적극 동참하셔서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 순종하시고 그다음에 이 계획이 저는 확대되어서 대한민국 전체를 깨우고 깨워주고 또 대한민국을 다가 뒤바꿀 수 있는 그런 원인을 제공할 수 있는 귀한 사업이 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. 예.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. 마지막으로 말씀으로 무장하고 순종하고 충성하면서 전진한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